군조미컬 오라. 때리고 싶지 않아?
뭔가 데자뷰 같은데. 이게 바로 엉덩이 체보인가요? 엉덩이가 너무 부담스러운데.
아, 제 앞에 엉덩이가 실룩거리고 있어요. 이건 무슨 UCS죠? 여러분이 아시는 그 UCS입니다. 잉하 맥캔님 안녕하세요.
이게 그 더블 27짜리인가?
25짜리에요.
이 새끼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
야, 바지 안 내려가려고 하지. 봐봐.
아니 엉덩이 씨바. 저희 눈앞에 엉덩이가 있다고요.
야, 콤보 500 콤보야.
검열해야 돼요.
이런 모자이크 하나 다른 거 깔아놔야 되나?
여기 올라가도 되겠다.
하이라이트 나온다, 하이라이트.
어떻게 하는 거야 씨발. 어떻게 하노? 아니 씨발 님 얼마 받았어요?
<laughs> 5만원!
아니 님 얼마 받았어요? 아니 5만원으로 이 정도까지 사람이 추해진다고?
뻥이고.
바로 종이 내려다녔어. 존나 잘해.
레전드네.
그냥 깨네. 풀피로 깨버리네.
<laughs>
존나, 존나 잘하네.
이게 펌프냐. 이게 펌프다. 절망편.
Yeah, I knew you could do it.
한 줄로.